파우스티나로 하여금 앞으로 일어날 일을 위해 미리 준비하도록 배려하신 분은 무한히 선하신 주님이셨다. 그해 여름 성모님께서는 파우스티나에게 어떤 질병으로 시험을 받게 될 것이며 여러 의사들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예수님 상본 때문에 많은 고통을 받을 것이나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다. 곧 파우스티나가 병에 걸렸는데 단순한 감기라는 진단만 내려졌다. 그러나 감기 진단을 받기 전부터 고통은 내 생활의 동반자라는 평소 그녀의 말처럼 고통은 그녀 생활의 일부가 되어 있었다. 몸이 건강한 수녀는 성체 대전에서 죄인들의 회개를 위해 1시간가량 기도를 바치는 것이 관례였다. 파우스티나에게 배정된 시간은 11시에서 12시까지였다. 그는 죄인들, 특히 하느님의 자비에 희망을 잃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했다. 영혼들의 배은망덕을 보속하면서 하늘의 모든 성인들도 이에 참여해달라고 기도하였다. 그날 밤 예수님께서는 파우스티나의 보속의 기도에 기쁨을 표현하셨다. 겸손하고 사랑스러운 영혼의 기도에 성부께서는 분노를 풀으시고 바다와 같은 축복을 내리신다. 기도를 끝내고 침실로 가는 길에 커다란 검은 개와 같은 무리들이 파우스티나를 에워싸며 물듯이 달려드는 것이었다. 파우스티나는 그 즉시 그것이 개가 아니라 사탄임을 깨달았는데 그중 하나는 몹시 화가 나서 부르르 떨며 말했다. 너는 우리에게서 얼마나 많은 영혼들을 앗아갔느냐. 너를 찢어 죽일 테다. 라고 말했다. 그때 파우스티나가 대답했다. 그것이 지극히 자비로우신 하느님의 뜻이라면 나를 물어뜯어라. 나는 그래도 마땅하다. 왜냐하면 나는 모든 죄인들 중에 가장 비참한 죄인이기 때문이다. 하느님께서는 언제나 거룩하시고 의로우시며 무한히 자비로운 분이시다. 사탄은 이 말을 듣고 하나같이 말했다. 자, 도망가자. 저 사람은 혼자가 아니다. 전능하신 분과 함께 있다. 사탄들은 마치 먼지나 거리의 소음처럼 사라졌다. 파우스티나는 다시 평온한 마음으로 자기 침실로 걸어갔다. 사흘 후인 8월 12일 파우스티나는 갑자기 몸이 허약해지면서 죽음이 다가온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나 그것은 죽음이 아니라 죽음의 고통을 미리 맛보고 있는 것임을 깨달았다. 파우스티나는 갑작스런 병으로 인해 숨이 가빠졌다. 눈이 캄캄해지고 사지에 마비가 왔다.
질식할 것 같은 무서움을 느꼈다. 시간이 너무 더디게 느껴졌다. 또한 하느님을 신뢰함에도 불구하고 이상한 공포를 느꼈다. 파우스티나는 자기 경험을 이렇게 기술했다. 나는 마지막 병자 성사를 받고 싶었다. 그러나 내가 원한 일이었는데도 고백하기가 너무나 어려웠다. 그때 나는 사람들이 자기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도 모르면서 이 말을 했다, 저 말을 했다 하는 심정을 이해할 수 있었다. 오 하느님, 모든 영혼들로 하여금 마지막 순간까지 고백을 망설이는 일이 없도록 해주십시오. 소포코 신부로부터 병자 성사를 받자마자 파우스티나의 건강은 눈에 띄게 호전되었다. 다음날 파우스티나는 몹시 피로했지만 고통이 조금 가셔서 미사에 참여할 수 있었다. 영성체를 한 파우스티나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다. 예수님, 저를 데려가시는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아직 내 뜻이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 너는 이 세상에 더 머물 것이나 그리 길지는 않을 것이다. 나는 네 신뢰에 기뻐하고 있다. 그러나 내 사랑은 더욱 열렬해져야 할 것이다. 순수한 사랑은 죽음의 순간에도 영혼에게 힘을 더해준다. 내가 십자가 위에서 죽어갈 때 나는 나 자신을 생각한 것이 아니라 불쌍한 죄인들을 생각하였고 그들을 위해 성부께 기도하였다. 너희 마지막 순간이 십자가 위에서 내가 보였던 모습과 같기를 바란다. 영혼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그것은 각자가 받은 고통을 내 십자가상의 고통과 일치시키는 것이다. 파우스티나는 온갖 종류의 박해를 끊임없이 받았는데 수치는 매일의 양식이 되었다. 만일 영성체를 하지 않았더라면 하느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없었을 것이다. 파우스티나는 영성체를 할 수 없는 날을 두려워했다. 다음 기록을 보면 그 이유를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고통이 심할 때 나는 그것을 숨기기 위해 애쓴다. 그러나 순간 혀는 스스로 말하려는 경향이 있어 믿을 수 없기 때문이다. 내 혀의 임무는 내게 주신 하느님의 축복과 은총을 찬양하는 일이다. 나는 성체를 모실 때 내 혀를 치유하여 하느님과 이웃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이 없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빈다. 내 혀가 끊임없이 하느님을 찬미했으면 한다. 혀가 저지르는 범죄는 실로 크다. 혀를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성덕을 쌓을 수 없다.
다시 대림절이 왔다. 이 해에는 예수님께서 영적 지도자를 통해 파우스티나에게 단순함이 갖는 덕을 가르치셨다. 어느 날 파우스티나가 예수님께 이렇게 여쭈어 보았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저와 대화하실 때 왜 어린이의 모습을 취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나타나셔도 저는 예수님의 모습에서 무한하신 하느님, 주님이요 창조주이신 당신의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네가 단순함과 겸손함을 배울 때까지 나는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너와 대화할 것이다. 성탄 전날 하루 종일 일을 하면서도 마음은 하느님께 잠겨 있었다. 저녁에 다른 수녀들과 서로 축하 인사를 하면서 과자를 나누며 즐거움으로 들뜬 분위기 속에서도 그녀는 한순간도 하느님의 현존을 잃지 않았다. 자정 미사 때까지 성당에 있어도 좋다는 허락이 있어 서둘러 일을 끝내고 9시 전에 성당으로 갔다. 자정 미사 때 파우스티나는 기쁨으로 가득 찼다. 봉헌 때에는 제대 위에 나타나신 형언할 수 없는 아름다운 예수님을 보았다. 손을 펼친 아기 예수님은 줄곧 모든 사람들을 내려다보고 계셨는데 이 발현은 성탄 미사 때 3번, 그리고 그 다음 날 이틀 동안 계속되었다. 파우스티나는 성탄 때의 감격으로 성탄 다음에 목요일에 해야 할 성시간을 빠뜨렸다. 저녁 9시경 다른 수녀들과 함께 침실로 갔으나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무엇을 빠뜨린 것이 아닐까 하고 자기 임무를 하나하나 생각해 보았으나 찾아낼 수가 없었다. 그런데 10시쯤 슬픈 얼굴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 고통을 너보다 더 잘 이해해 줄 사람이 또 어디 있겠느냐. 내 고통을 너와 나누기 위해 지금까지 나는 너를 기다렸다. 파우스티나는 예수님께 사죄하고 참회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이 쓰신 가시관의 가시 하나를 뽑아달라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이튿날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뒤 사라지셨다. 이튿날 아침 묵상 중에 파우스티나는 왼쪽 머리에 가시로 찌르는 듯한 통증을 느꼈다. 그 통증은 온종일 갔다. 파우스티나는 예수님께서는 그 많은 가시로 인한 고통을 어떻게 견디셨을까 하고 생각하며 자신의 고통을 예수님의 고통과 합쳐 죄인들을 위해 바쳤다. 1934년 그해의 마지막 날 저녁을 파우스티나는 성당에서 보내도 된다는 허락을 받았다. 이렇게 한 해의 마지막을 성삼위 이름으로 보냈고 1935년 새해 첫날도 성삼위 이름으로 맞았다.
파우스티나는 성삼위께 축복해 주시기를 간청하였고 고통으로 가득할 새해를 커다란 의탁의 마음으로 바라보았다. 파우스티나는 연피정에 들어가기 전에 영적 지도 신부를 찾아가 피정 동안 고행을 해도 좋은지 물어보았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소포코 신부는 그녀의 요구를 일부만 들어주었다. 피정은 1935년 2월 4일에 시작되었다. 피정 지도 신부는 예수회 마체비우 신부였다. 첫 강론이 있은 뒤 파우스티나는 다음과 같은 말씀을 들었다. 너는 이번 피정 동안 내 의지를 완전히 포기하여 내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라. 흰 종이에 오늘부터 내 의지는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적고 십자가 표시를 하여라. 그리고 그 뒷면에 오늘부터 나는 언제나 어디서나 무슨 일이든지 하느님의 뜻대로 할 것이다 라고 적어라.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 사랑이 너에게 힘을 불어넣어 이 일이 쉽게 이루어지게 할 것이다. 파우스티나는 예수님께서 시키는 대로 했다. 자기 부정이 일상생활의 습관이 되었다. 피정이 끝난 후 파우스티나는 집에서 온 편지를 받았다. 어머니가 위독하니 집에 다녀가라는 내용이었다. 고향을 떠나온 지 13년 편지를 받고 가슴이 뭉클했다. 2월 15일 장상수녀가 두 번째 편지를 전해주면서 집에 가서 임종을 앞둔 어머니의 소원을 들어주라고 허락하였다. 파우스티나는 그날 저녁 빌니우스를 떠났다. 위독한 어머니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어 어머니의 고통이 헛되지 않게 해달라고 밤새 기도했다. 이튿날 저녁 8시에 글로고비에치에 도착하였다. 파우스티나는 어머니의 침대 곁에 무릎을 꿇으며 찬미 예수 하고 인사하면서 어머니 곧 일어나시게 될 거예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라고 말했다. 그러자 어머니는 그 순간 침대에서 일어나 앉았다. 난로에 불을 지피느라 바삐 움직이던 여동생이 이 사실을 보고 어머니 이제 괜찮아요? 하고 소리치자 그래, 파우스티나를 보자마자 괜찮구나 하고 대답했다. 의사는 수술을 받기 전에는 완치가 불가능하다고 선언했지만 그때부터 어머니의 건강은 차츰 좋아졌다. 모녀가 나눈 기쁨은 무척 컸고 파우스티나는 무릎을 꿇고서 다시 만나도록 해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렸다. 또한 파우스티나는 기도하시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누구도 아버지만큼 그렇게 성실하고 열렬히 기도할 수 없을 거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처럼 훌륭한 부모님을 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렸다.
파우스티나는 일기에 가족 방문을 다음과 같이 기록했다. 10여 년 동안 우리 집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변화가 있었다. 정원은 생각하고 있었던 것보다 훨씬 작았고 아직 어릴 것이라고 여겼던 형제 자매들은 모두 장성했다. 집에서 지내는 동안 사람들에게 묻혀 지냈다. 모두 나와 이야기하려고 했다. 어떤 때는 24명이나 모였다. 그들은 내가 들려주는 성인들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들었다. 우리 집은 정말 하느님의 집이라는 느낌이 들었다. 저녁마다 하느님에 관한 이야기밖에는 다른 이야기가 없었다. 사람들과 이야기하다 지친 나는 혼자 침묵을 지키고 싶어 슬며시 정원으로 빠져나왔다. 한적한 곳에서 하느님과 대화하기 위해서였다. 그러나 그러한 시도도 여러 번 실패했다. 왜냐하면 형제 자매들이 그곳까지 따라와 나와 함께 이야기하길 원했기 때문이다. 그러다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 떠올랐다. 음성이 좋은 내 동생에게 노래를 부르라고 했다. 그러면 한 사람은 바이올린을 켜고 한 사람은 만도린을 켰다. 이때 나는 잠시 그들의 시선을 피해 하느님께 기도를 드릴 수 있었다. 또 하나 나의 희생이 요구되었던 것은 어린이들에게 일일이 입맞춤을 해준 일이었다. 나를 알고 있는 부인들이 자기 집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잠시라도 안고 입맞춰 달라고 부탁했다. 그들은 이것이 큰 호의로 생각했지만 나에게는 희생이었다. 더구나 대부분의 아이들이 더러웠기 때문에 나는 내 감정을 극복하고 이를 내색하지 않기 위해 더러운 아이일수록 두 번씩 입맞추었다. 이들 중에 한 아이는 눈병에 걸렸는지 눈에 고름이 끼었는데 수녀님, 이 아이를 잠시 안아주세요 하고 말했다. 반사적으로 뒷걸음 쳐졌지만 내색하지 않고서 아이를 안고는 눈에 입맞춤하며 하느님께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였다. 그 외에도 덕을 실천할 기회는 많았다. 사람들이 쏟아내는 불만을 들어야 했고 아무런 기쁨도 없는 이들의 모습을 보아야 했다. 그것은 하느님을 진실이 사랑하는 마음이었기 때문에 기쁨도 없는 그러한 것이었다. 내가 부모님 곁을 떠나면서 그들을 축복해 주시라고 주님께 요청했을 때 나는 주님께서 내 영혼 안에 쏟아부어 주시는 은총을 느낄 수 있었다.
부모님께서는 눈물을 머금으면서 하느님의 은총에 충실하고 수도자로 부르신 은총을 잊지 말라고 당부하셨다. 그리고 당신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달라고 말씀하시며 작별 인사를 하였다. 모두 울었지만 나는 결코 눈물을 흘리지 않았다. 나는 용감해지려고 애썼다. 천국에 가면 이별이 없을 것이라고 위로하였다. 차에 오르자 나는 마음이 훨훨 날아갈 것 같았다. 하느님께서 우리 가정에 내리신 은총에 기뻐하며 아이처럼 울었다. 그리고 깊은 기도에 빠져들었다. 그 파우스티나는 부모님을 다시 보지 못했다. 어머니는 90세까지, 아버지는 78세까지 살았다. 양친 모두 딸보다 오래 산 것이다. 저녁 때 바르샤바에 도착했다. 먼저 성체 안에 예수님께 인사를 드리고 수녀님들에게 인사를 했다. 파우스티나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성당에 가서 주님께 밤 인사를 드리면서 집에 가 있는 동안 예수님께 소홀했던 것에 대해서 용서를 빌었다. 그때 마음속에서 다음과 같은 말씀이 들렸다. 네가 나와 대화를 많이 못했다고 하지만 나의 선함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나를 사랑하도록 일깨웠으니 내 마음이 흡족하다. 아침에 파우스티나는 마리아 요셉 원장 수녀와 함께 미카엘 총장 수녀에게 인사를 드리려고 유제피넥으로 갔다. 파우스티나는 총장 수녀와 즐거운 시간을 보낸 뒤 빌니우스로 돌아와서 이렇게 기록했다. 수녀원에 돌아오니 얼마나 행복한지 마치 수녀원에 다시 입회하는 것 같다. 방해하는 이 하나도 없는 침묵과 평화 속에서 쉽게 하느님께 빠져들 수 있는 끝없는 기쁨을 누렸다. 사순절은 파우스티나에게 주님과 더욱 가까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파우스티나는 주님의 수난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죄인들 때문에 받으신 고통을 더욱 뚜렷하고 깊이 이해할 수 있었다. 내가 주님의 수난을 묵상할 때 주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시는 일이 많았다. 매를 맞으시고 고문 때문에 옷이 찢겨 나가면서 말라붙었던 상처가 다시 터졌다. 병사들은 더럽고 낡은 주홍색 외투로 피가 흐르는 주님의 상처를 덮어 씌웠다. 옷은 무릎까지 닿았는데 그들은 주님을 나무 그루터기에 앉히고 가시나무로 관을 만들어 머리에 씌웠다. 그들은 주님의 손에 갈대를 쥐어주고 놀리면서 왕에게 하듯이 절을 하였다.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주님을 때리고 어떤 사람은 갈대를 빼앗아 주님을 때렸다. 어떤 사람은 손으로 쳐서 고통을 주었다.
또 어떤 사람은 수건으로 주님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쳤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고통을 양순하게 받아들이셨다. 누가 그분을, 그분의 고통을 이해하겠는가? 예수님께서는 눈을 내리감고 계셨다. 그 순간 나는 예수님이 어떤 심정이었는지 느낄 수 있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통을 생각해 보아야 한다. 그들은 서로 경쟁하듯 주님을 모독했다. 나는 생각해 보았다. 인간의 이러한 사악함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 그 원인은 죄에 있다. 사랑과 죄악이 만난 것이다. 파우스티나의 하느님과의 일치는 더욱 깊고 더욱 지속적으로 성장하였다. 성당에 들어설 때마다 하느님의 위대함과 엄위로우심을 느꼈다. 파우스티나는 하느님께 대한 이러한 경외심으로 말미암아 성당 안에 어떤 분이 계시는지 사람들이 알기만 한다면 이 거룩한 장소에서 자행되는 그토록 심한 능욕과 불경은 없을 텐데 하고 기록하였다. 파우스티나는 미사 중에 자기 영혼 안에 오신 하느님을 보았고 그분의 현존을 깊이 느꼈다. 말없이 그분과 긴 대화를 나누었다. 파우스티나는 그분을 미칠 듯이 사랑하였고 또 하느님으로부터 사랑받았다. 별 노력을 들이지 않아도 미사 중에 깊은 관상에 잠기었고 남과 이야기하거나 일상적인 일을 하면서도 관상은 방해받지 않았다고 기록하였다. 하루는 그녀가 잠깐 성당에 들렸을 때 은총의 힘이 자기 마음을 감싸움을 느끼며 관상에 잠겨 있는데 사탄이 꽃병을 집어들더니 있는 힘을 다해 바닥으로 내던지는 것이었다. 파우스티나는 그 사탄의 분노와 질투를 모두 지켜보았다. 파우스티나가 깨어진 꽃병을 집어 꽃을 꼽기 전에 원장 수녀, 제2방 수녀, 그리고 몇 명의 수녀들이 들어왔다. 수녀들은 모두 파우스티나가 꽃병을 깨뜨린 줄 알고 놀랐다. 제2방 수녀는 불쾌한 표정을 지었으나 파우스티나는 변명하지 않았다. 4월 18일 성목요일 예수님께서는 파우스티나에게 부활 미사 때 당신의 현존을 느끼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즉시 파우스티나의 영혼은 예수님께 대한 그리움으로 가득 찼다. 사랑하는 예수님으로부터의 분리는 견디기 힘들었다. 파우스티나는 영적 지도 신부에게 세상의 구원을 기념하는 사흘간의 축제 때 빌니우스시의 동쪽 문에 예수님의 자비심의 성화를 걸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이날은 부활 후 첫 주일로서 주님께서 자비의 축일로 제정하도록 요구하신 날이었다. 소포코 신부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했다. 이러한 요구는 허락될 리도 없고 파우스티나의 말대로 사흘간의 축제가 있게 될지도 의문이었다. 그러나 소포코 신부는 4월 26일부터 28일까지 오스트라트 브라마에서 사흘간의 축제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고 동시에 강론을 부탁받게 되었다. 소포코 신부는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파우스티나가 말한 메시지를 믿게 되었다. 소포코 신부는 그날 성모상 옆의 성당 창문에 예수님의 자비심의 성화를 거는 조건으로 강론을 하겠다고 말했다. 처음에는 이 요청이 거절되었으나 결국 대주교가 이를 허락하였고 파우스티나는 그 성화를 걸 때 참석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다음 기록은 사흘간의 축제에 관한 파우스티나가 기록한 것이다. 자비심의 성화를 거는 날 저녁, 나는 원장 수녀님과 함께 나의 고해 신부인 소코포 신부님을 만나러 갔다. 고해 신부님은 그 성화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한 수녀를 시켜 화환을 만들라고 했다. 원장 수녀님은 파우스티나가 하도록 하지요 하고 대답하셨다. 나는 이 말을 듣고 너무나 기뻤다. 그래서 수녀원에 오자마자 한 자매의 도움을 받아 화환을 만들었다. 저녁 7시경에 준비를 끝내고 갔을 때 이미 성화는 걸려 있었다. 주위에 서 있는 자매들이 나에게 이 아름다운 성화에 대해 또 그 의미가 무엇인지 대해 물었다. 나는 진실을 밝힐 수 없어 침묵만 지키고 있었다. 왜냐하면 이에 대해서 말할 허락을 얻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그러자 나에게 불쾌한 표정을 지으며 바깥 사람들도 다 아는데 우리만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며 드러나게 비난하였다. 이것으로 3일 동안 심한 고통을 받았지만 하느님의 자비를 받은 사람들을 위해 고통당하는 것을 행복으로 여겼다. 수많은 영혼들이 하느님의 자비를 받는 것을 보니 세상 끝날 때까지 고통을 겪는다 하더라도 문제없을 것 같았다. 4월 26일 금요일 파우스티나는 축제에 참여하여 자기 고해 신부가 하는 하느님의 자비심에 관한 강론을 들었다. 오래전에 예수님께서 하신 첫 요구가 이루어진 셈이다. 소포코 신부가 주님의 위대한 자비심에 대해 이야기할 때 파우스티나는 그 성화가 살아 움직이면서 참석한 사람들의 마음에 빛을 비추는 모습을 보았다. 그러나 그 빛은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은 양으로 비추어지는 것은 아니었다. 어떤 사람에게는 약하게, 어떤 사람에게는 강하게 비쳤다. 파우스티나의 마음에는 기쁨이 일면서 다음과 같은 말씀이 들렸다.
너는 내 자비의 증인이다. 너는 내 자비의 증거자로서 영원히 내 어좌 옆에 서 있게 될 것이다. 강론이 끝나자 파우스티나는 즉시 수녀원으로 돌아왔다. 그녀가 걸음을 옮기자 사탄들이 떼를 지어 막아섰다. 사탄들이 무섭게 위협하였다. 그리고 너는 우리가 여러 해 동안 이루어 놓은 업적을 한 번에 앗아갔다고 소리쳤다. 파우스티나가 어디서 이렇게 많이 몰려왔느냐고 묻자 사탄들은 사람들의 영혼에게서 왔다. 이제 우리를 그만 괴롭혀라 하고 대답했다. 파우스티나는 그들의 증오를 보면서 수호천사의 도움을 구했다. 그러자 즉시 밝고 빛나는 모습의 수호천사가 나타나서 주님의 배필이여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의 허락 없이는 어떠한 악령도 해를 입히지 못할 것이다 하고 말해 주었다. 그러자 악령들은 즉시 사라졌다. 파우스티나는 이렇게 기록하였다. 오 주님, 제가 주님의 영광과 수많은 영혼들을 위한 자비를 목격한 그 한순간을 위해서도 저는 제 일생 동안 지독한 고통을 받아도 좋습니다. 축제가 끝난 후 하느님의 자비심의 성화는 다시 베르나딘 수녀원의 어두운 복도로 모셔졌다.